좀 답답하고 또 제 예상하고도 좀 지금 일정이 좀 어긋날 것 같고, 그러면 내가 고민하지 않게끔 뭔가 좀 더 많이 주시든가.
300도 작다라는 말씀이신가요?
경매를 망설이는 가장 큰 이유, 바로 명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명도는 경매의 꽃이라고 불릴 만큼 중요한 과정인데요. 사실 해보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저에게 무리한 요구를 하신 점유자분의 영상을 앞서 보여드렸는데요. 이분도 처음엔 이사할 계획 없다, 배째라, 이사비 300도 적다라고 하셨지만 바로 이 방법으로 원만하게 명도할 수 있었습니다. 그 핵심 꿀팁들을 지금부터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명도 들어가기 전에 딱 두 가지만 준비하세요. 첫째, 나만의 명도 절차와 협상 대본을 미리 만들어 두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기본적인 법적 지식을 숙지하는 겁니다. 이 두 가지만 있으면 현장에서 당황할 일이 확 줄어들어요. 그리고 명도는 점유자가 누구냐에 따라 전략이 달라지는데요. 배당금을 받는 점유자인 분들의 경우 우리가 낸 잔금 중 일부를 법원에서 받아가려면 낙찰자의 명도 확인서와 인감증명서가 꼭 필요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갑의 위치라는 걸 기억하고 여유롭게 접근하시면 됩니다. 반대로 배당금을 못 받는 점유자, 즉 소유자나 대항력 없는 임차인 같은 경우는 손실이 크기 때문에 낙찰자에게 적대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이분들이 나쁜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절박한 상황이 그분들을 딱딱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렇다고 우리가 그분들의 어려운 상황을 모두 도와줄 필요는 없어요. 상황이 너무 안 되고 안타깝지만 우리가 이사비를 1,000만 원, 2,000만 원씩 줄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이사비를 만약에 지원을 해준다면 내가 당연히 줘야 될 걸 주는 게 아니라 점유자분을 배려해서 주는 거라는 인식을 심어주셔야 됩니다. 이건 꿀팁인데요. 처음 대화를 할 때 점유자분의 입장에 대해서 컨설팅 해준다는 회사 또는 주변 사람한테 물어보지 말고 변호사 사무실이나 법률 상담소 같은 데서 정확하게 전문가한테 확인을 해보시라고 얘기를 하시면 좋습니다. 우리 쪽에서 먼저 전문가한테 확인을 해봐라 라고 하면 앞으로 우리가 내뱉는 모든 말에 설득력이 생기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점유자분과 연락을 하게 되면 하소연하시는 분들 정말 많거든요. 근데 어느 정도 공감만 해주고 이야기를 좀 들어주시되 요구사항을 내가 모두 들어줄 의무는 없다라는 부분을 인지시켜주고 내가 전할 말만 전달하시면 됩니다. 사실 경매가 진행되는 동안 본인들도 여기저기 다 알아봤기 때문에 본인들의 위치를 잘 인지하고 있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대화 길게 안 하고 그냥 저 언제까지 나가야 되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명도 너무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낙찰받은 당일부터 얘기해 볼게요. 저는 낙찰 당일엔 절대로 물건지에 가지 않습니다. 이삿날을 조율하러 가라, 포스트잇 붙이고 와라 이러는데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 보세요. 가뜩이나 경매로 마음이 복잡한데 모르는 사람이 우리 집 대문에다가 경매 낙찰자입니다. 연락주세요. 이렇게 적힌 포스트잇을 딱 붙여놓고 가는 거예요. 그걸 이웃들이 보고 아, 저 집 경매로 나왔구나 혹여나 이런 소문이 난다면 더 적대적인 자세로 대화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저는 점유자의 권리를 침해하러 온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상황을 원만하게 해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러 온 사람이라는 태도로 다가가야 해요. 그리고 아직은 소유권 이전이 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상 아무런 권리도 없습니다. 매각 허가 결정이 떨어질 때까지는 그냥 낙찰의 기쁨을 누리고 사건 열람하면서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 점유자의 연락처 정도만 확보해두는 게 좋습니다. 이제 낙찰 후 일주일 정도가 지나 매각 허가가 떨어지면 그때 우편이나 문자 한 통을 보내세요. 내용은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또.
안녕하세요. 땡땡 사건 최고가 매수인 리얼스토리입니다. 매각 허가가 떨어졌습니다. 며칠 후에 잔금 납부 예정인데 미리 이사 준비하실 수 있도록 사전에 알려드립니다. 서로에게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빠른 시일 내에 협의하길 희망합니다. 이때 말투는 부드럽고 여유있게 하시는 게 포인트예요. 절대 내가 조급하다는 느낌을 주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공격적으로 말하는 거는 명도가 지저분해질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예의 있고 상대를 배려해서 대화해야 합니다. 채무자한테 이제 집을 비워달라는 의사를 공식적으로 알리기 위해 내용 증명을 보냅니다. 내용을 간단히 보여드리자면 귀하는 더 이상 위 부동산에 대한 점유 권한이 없으며 만약 기한 내에 인도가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부득이 법원의 강제집행 절차를 진행할 수밖에 없음을 알려드린다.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집행비용은 전액 귀하에게 청구됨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이 정도 쓰시면 되는데요. 저는 내용 증명은 정식 절차대로 보내되 점유자에게는 형식상 보내는 것이니 너무 부담 갖지 마세요라는 문자도 함께 보냅니다. 이렇게 하면 기분을 상하지 않게 하면서도 동시에 심리적으로는 일정한 압박을 줄 수 있기 때문이죠. 또한 잔금을 치르는 동시에 법원에 인도명령 신청서를 제출합니다. 낙찰자가 직접 법원에 가서 신청서를 내도 되지만 실제로는 소유권 이전 등기와 함께 처리하려고 법무사님한테 인도명령 신청까지 함께 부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인도명령까지 나왔는데도 집을 비워주지 않는다면 이제 강제집행 단계로 넘어가야 하죠. 하지만 강제집행에 들어가기 전에 개고, 즉 법원에서 집행관이 직접 언제까지 이사를 나가지 않으면 강제집행하겠다는 통지서를 붙이는 절차를 겪게 되는데 이 정도 절차까지 오면 연락이 안 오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결국 점유자들이 원하는 것은 딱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나 언제까지 살 수 있는데 이사비 얼마나 줄 수 있는데 이 두 가지죠. 대한민국 법 어디에도 경매 낙찰자가 이사비를 줘야 한다는 말이 없다는 걸 명확히 하세요.
오히려 지금 사용 수익하고 있지 못해서 전세나 월세도 주지 못하고 있고 내 집에 점유자분께서 현재 불법 점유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시켜주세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이때는 명확한 날짜와 이사비 가이드라인을 잡아드려야 됩니다. 언제까지 이사를 나가시면 배려해서 이 정도의 금액을 드릴 수 있지만 이 날짜가 지나면 이사비를 드릴 수 없습니다. 이게 제가 선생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배려입니다. 라고 딱 잘라 말씀하셔야 됩니다. 내가 갑이라는 게 아니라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말씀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이사 날짜가 정해졌다고 안심하면 안 됩니다. 이사를 나가겠다고 약속했지만 늦어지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이삿날이 정해졌다면 최소한 우리가 안심하고 확인할 수 있도록 부동산 계약서나 이삿짐센터 계약서를 달라고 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삿날은 이사 나가는 시간에 맞춰가지 마시고 아침 일찍 가셔서 관리비 정산 여부 등을 꼭 확인하세요. 이사 후 짐이 남아있으면 차후에 문제가 되지 않도록 영상이나 녹음 등으로 증거를 남겨두시고요. 명도 확인서를 작성한 뒤 키, 비밀번호, 마스터키를 넘겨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당일에 바로 도어락을 교체하세요. 마스터키가 있으면 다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도어락 그냥 바로 바꾸시는 게 안전합니다. 방법은 유튜브로 5분짜리 영상만 봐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명도는 대화입니다. 그리고 최악의 상황이 오더라도 우리에겐 강제집행이라는 수단이 있으니 너무 겁먹지 마세요. 이자가 나가고 마음이 조급하겠지만 낙찰자보다 더 두려운 건 사실 점유자입니다. 경매라는 건 결국엔 결말이 정해져 있는 절차니까요. 저도 하고 있고 제 주변 투자자분들도 다 해내고 있으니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하나 위 단계를 해나가다 보면 별거 아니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다 잘 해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엔 더 좋은 영상, 도움이 될 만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